했는데 내가 빨리 팔고 싶어서 싸게 올려놓은 거란 말이야.
그 돈으로 굿즈 사는 거야? 와우, 정말. 가는 날이 장날이다. 후. 이거랑 언니가 사준 거 자랑해요. 자랑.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. 핸드폰에 달아야겠어. 마음의 평안. 바로네? 어? 졸기. 아. 너무 귀엽다. 학생증 아니었어? 이런 카드도 있었어?
그러게. 이거 약간 그런 것 같다. 회원권 뭐 이런 느낌이다.
이야, 뒤에도 완전 <laughs> 오타쿠.
꺼져. 내가 오늘 딱 올 때 스냅 사고 메탈 사고 클리어 산다고 했는데 진짜 딱 나 되게 잘 샀다. 나 이것도 하나, 둘.
어!
언니 좋아하잖아, 네지레.
네지레. 어.
응?
오!
나 오버홀이 나왔으면 좋겠다 했잖아.
오,
좋은데? 어?
어, 귀여워.
귀여워.
나 얘네 너무 좋아.
아, 너무 귀여운데? 완전 만족인데? 아, 좋아. <laughs>
잘생겼어. 진짜 개쓰레기인데 잘생겼다는 이유로 용서받네.
그니까. 리본 맸어.
어? 우라카 아주 잘 붙네요.
세트인데? 오, 아니, 죄송한데.
어, 리나.
점점 작아져.
<laughs> 여기도 있잖아.
아, 나 그래도 역해 좋아하잖아. 어, 좋아, 좋아. 큐티 빠띠해. 그래서 만족. <laughs> 이게 너무 웃겨. 점층적으로. 만족, 만족. 클리어 하나니까 따로.
오! 오! 양기남들이 아주.
야, 귀신 물러거라.
근데 이 장면 진짜 너무 잘생겼잖아.
제일 잘생김!
이 장면이 진짜 잘생겼어.
아, 미친. 진짜 잘 샀다. 나 진짜 잘 뽑았다.
응.
미친. 너무 좋아.
인정합니다.
미친놈.
방금 역해 좋아한다고.
<laughs> 얘들아. 미친놈. 들자. 너무 좋은데? 얘 잘생김.
그러니까 이게 진짜
와. 갑자기 엔돌핀 확 돌아. 자극적이야. 너무 좋아. 메탈 갈게. 나 메탈을 너무 갖고 싶었기 때문에.
벼르고 벼렀던.
아, 중복이다. 나 스가 중복.
키타인가 그럼? 키타랑 스나잖아.
아.
아.
<laughs> 아니, 좋은데.
음.
어?
어?
양보 없게. 어?
어, 왜?
아, 팬돈 줄 알았어, 사실.
어? 아.
아, 그래도 좋아.
아, 너무, 너무 실망하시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저 유심 좋아하잖아요. 아, 잘생긴 애들이 중복인 게 조금 애매하네.
음. 음.
기분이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아. 아, 좀. 어?
어?
아.
어?
어, 뭐야, 없는데? 어우, 완전 리베로.
오! 리베로.
리베로 팬. 뭐, 나쁘지 않지만 더 살 걸 그랬다. <laughs> 자, 마지막. 한번 가보자.
스냅.
자, 이거 보면 자꾸 기분이 좋아지니까.
어, 그 여기서 약간 끝났지.
오늘 다 썼나? 된다. 아, 중복이 <laughs> 세 장째.
어? 세장째 아니야? <laughs> 여기도 올려줘.
아, 죄송한데 그건가요?
약간 토트처럼 <laughs> 그림 맞추기 해줘.
그 카드인가요?
어? 이것도 중복 아니야?
어? 세 장째. 죄송한데 지금 세 장째거든요?
오!
오!
나 좋아. 나 너무 좋아.
아케코.
나 다 좋아하잖아.
이건 좋지. 어, 너 다 좋아하잖아.
<laughs> 너무 좋아. 아, 귀여워.
오!
나 없어.
이거 귀엽다.
나 없어. 너무 좋아.
찌 모델이네.
아, 표지 대학내일 같다.
어. 어?
오! 오!
굉장히.
<laughs> 표지 모델.
어어어.
표지 모델. 좋은데? 너무 잘생겼는데? 너무 좋은데?
귀엽고 잘생겼어.
마지막. 오, 완전.
어.
아, 아쉬워. 더 살걸.
중독.
아, 너무 잘 붙어서 오늘 갔다 온 보람이 있네.
맞아.
어?
귀여워.
난리 났네.
귀엽다. 역시 우리 첫사랑
아니, 오늘 짝짝부터 <laughs> 진심 파트야?
어, 아사히.
아사야. 마지막, 과연?
어, 너 이것도 중복이잖아.
교환해드립니다. <laughs> 하나 없으신가요? 하나 교환해드려요. 와.